안녕하세요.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다? 그렇죠. 위치죠. 위치 부동산의 장소장입니다. 이 경매 물건 놓치면 후회할 겁니다. 경기도 원천동 광교 중심에서 핫한 아파트 한 채, 전용 삼십삼 평, 넓고 쾌적한 공간, 감정가는 무려 이십이억 이천만 원. 하지만 지금 경매로 최저 십오억 오천사백만 원에 도전할 기회. 입찰보증금 일억 오천오백사십만 원. 신분당선 광교중앙역과 가까운 초역세권. 하지만 경매 전 점유자 확인은 필수. 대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니 실투자금 부담 다운. 광교 중심에서 기회를 잡고 싶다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이날을 기억하세요. 더 많은 부동산 정보가 궁금하다면 위치부동산에서 확인하세요. 성공적인 투자를 원한다면 놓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